네, 동동이들, 동하이, 네, 동동이들, 유하, 팽아, 네, 동동이들, 팽아, 오늘은 드디어 카러플의 펭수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펭수랑 같이 달려보겠습니다. Let's go! 바로 달려보죠. 그 전에
열심히 달릴 거예요.
열심히 달릴 거예요. 가보도록 하죠. 펭수와 함께 달려보겠습니다. 팽아! 팽아! 와, 너무 귀엽고. 좋다.
저한테 왜 그러세요?
아, 저한테 왜 그러세요? 아, 아이고, 오케이. 펭수야, 오케이, 잘하고 있다. 우리 펭수, 펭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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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니, 머니. 아, 오구오구, 오구오구, 오구오구. 아, 너무 잘한다, 우리 펭수. 펭수야. 우주선 매겨주고, 오케이. 아이고, 또 물파리. 이연탄 물파리. 괜찮아? 따라가면 돼. Nice, nice, nice. 자석 나왔어. 나이스, 펭수야. 펭수야, 오케이. 오케이, 기적, 기적. 나이스.
그만해.
아, 안 돼, 꼴찌. 꼴찌.
침착해요. 이길 수 있어요.
막판에. 안 되겠다. 한 판만 더 가자.
아, 가자 펭수야. 가는 거야 펭수야. 가자, 우리 가자. 펭수야 화이팅. 펭수 화이팅. 오케이 펭수야. 오케이, 부딪혔지만 괜찮아. 오케이, 지름길 좋았다. 오케이, 펭수야 잘하고 있어. 우리 잘한다. 너무 잘해. 괜찮아 펭수야. 오케이 펭수야 너무 잘해. 오케이, 좋았다 펭수. 지름길. 오케이 펭수야 너무 잘해. 오케이, 괜찮다 펭수야. 오케이, 잘하고 있어 펭수야. 화이팅 펭수야. 그렇지. 완전 못하겠다 펭수야. 괜찮아 괜찮아 펭수야. 잘했다 우리 펭수. 오구오구 너무 잘했어. 너무 잘했어 펭수야. 펭아.
팽아. 네, 동동이들 오늘은 이렇게 해서 펭수랑 함께 달려보았습니다. 네, 동동이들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저는 또 다른 컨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동동이들, 저는 뇌병변 크리에이터 동훈이었습니다. 그럼 동동이들, 유바, 팽아, 팽아, 네,
열심히 달릴 거예요.
열심히 달릴 거예요. 네, 열심히 달렸어요.